부패범 각종 이런 중요한 범죄 사건이 방치가 될 수 있고, 더구나 이거 지금 국민들이 요즘 굉장히 열받아 계시잖아요. 죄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못 받고 계속 이렇게 활개치고 그게 계속 재판이 지연되고 이런저런 불합리한 사유로, 거기다가 지금 정치권에서 비호를 하잖아요. 저 일 분 좀 더 주세요.
네.
예, 심지어 이런 말까지 나오잖아요. 유권무죄, 무권유죄. 권력이 있으면은 무죄가 되고 권력이 없으면 유죄가 돼요. 예? 예, 권력이 있으면은, 그런데 보세요. 지금 예를 들면은, 예? 하나하나가 지금 국민들이 보는 게 지금 저, 예, 우리 <clears throat> 수사 받을 사항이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거 뭐 별 희한한 일이 계속 시리즈로 이어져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일이 없도록 정말 우리 검찰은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림 없이 엄정하게 이런 탄핵 소추 된다고 해서 절대 여기에 대해서, 예, 정말 굴해서는 안 되고 더 이럴수록 엄정하게 잘못된 불의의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한 추상과 같은 검찰의 힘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예, 각오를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떠한 외부 영향에도 흔들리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저희들이 업무를 수행하도록 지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우리 송석준 의원께서 유권 무죄를 말씀하셨는데, 네, 어떻게 여당 의원이 정확하게 김건희 여사 불기소를 그렇게 비판을 하네요. 네, 존경할 수도 있는 송석준 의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이 비판 대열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